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여름에 잘 어울리는 이 둥근 호박으로 조림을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요 호박이랑 새우젓만 있으면 됩니다. 요 조선 호박이 없으면 그냥 일반 호박으로 하셔도 돼요. 요 호박 크기는 한 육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. 근데 호박이 똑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데 크면 간을 나중에 좀 추가하시면 됩니다. 이제 호박을 한번 썰어 볼게요. 어, 이거 끝에 하나가 이렇네요. 괜찮다. 요 호박을 어떻게 썰 거냐면은 요거는 옛날에 먹던 방식으로 좀 투박하게 썰 거예요. 그래 지져놨을 때 아주 더 먹음직스럽습니다. 그냥 사선 방향으로 썰면 돼요. 이렇게. 호박을 먼저 간을 해야지 호박도 쫀득쫀득하면서 맛도 싹 잘 뱄니다. 새우젓을 제가 이렇게 곱게 좀 다졌습니다. 크면 또 돌아다니고 보기도 그렇잖아요. 새우젓, 그 다음 참치액도 좀 넣습니다. 조물조물 이렇게 묻혀갖고 한 오 분간만 놔주시면 됩니다. 호박조림에 들어갈 야채를 좀 썰어 볼게요. 양파 한 사분의 일 개 정도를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청양고추가 작기도 하고 요새 청양고추가 안 맵더라고요. 그래서 씨를 빼갖고 세 개를 송송 썰어줄 겁니다. 청양고추는 기호 따라 넣으시면 되겠네요. 홍고추 반 개도 채 썰어 주시면 돼요. 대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송송 썰어주세요. 재료는 간단하게 준비가 다 되었는데요. 아우, 맛은 뭐 정말 대단합니다. <laughs> 이제 볶아볼게요. 팬에다가 들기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그 들기름만 넣으면은 빨리 타요. 그래서 식용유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마늘 한 스푼 넣을 건데 넉넉한 마늘 한 스푼이에요. 간마늘이요. 요걸 넣고 불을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중불로 해서 살살 볶아주세요. 불이 너무 세면 마늘하고 기름에서 너무 마늘도 빨리 타고 기름에서도 연기가 납니다. 마늘이 바글바글 끓고 있죠. 요때 불을 세게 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아까 저희가 호박 절여놓은 거 이걸 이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거를 살살 볶아주세요. 들기름을 이렇게 볶아줘야지만이 어, 이따 조림했을 때 국물이 아주 구수하고 깊은 맛이 있어요. 센 불로 하시고 요때 불은 계속 강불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. 딱 이렇게 국물이 바글바글 끓여야지 들기름은 해놨을 때 고소하고 맛있어. 무슨 사골 국물처럼 뽀얗게 됐지? 이렇게 잘 볶아졌으면 요때 이제 뭐를 넣냐면은 양파하고 대파를 넣을 거예요. 요것도 같이 잘 볶아주세요.
고춧가루를 넣을 건데 고춧가루를 넣어서 매운맛을 내려고 넣는 게 아니라 약간 먹음직스럽게 하려고 넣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살짝만 넣어갖고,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, 새색시가 얼굴에 불그스리 하듯이 그런 색깔 날 정도로만 이렇게 내주세요. 그러면 음식이 훨씬 맛있어 보여요. 아까 우리 여기 새우젓 절여놓은 거잖아요. 여기 새우젓이 묻어있어요. 여기다가 물 백 밀리리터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헹구세요. 이걸 어디다 쓰게요? 네. <laughs> 여기다 물 부어주세요. 요건 물이 좀 부족하다. 나는 좀 국물이 좀 있게 먹고 싶어. 그러면 물 좀 더 넣으셔도 되고요. 불은 이때 중간불로 줄여주세요. 그 뚜껑을 덮고서 한 이 분간만 졸여주세요. 그러면은 아직 호박이 푹 무르면서 국물 맛이 정말 맛있어요. 이제 이 분이 지났어요. 이렇게 뚜껑을 열어볼게요. 한번 이렇게 휘 저어주세요. 국물이 아주 맛있어 보이죠? 아. 그리고 아까 우리가 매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청양을 준비했잖아요. 이때 청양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일 분간만 더 이렇게 뚜껑 덮고 졸여주시면 됩니다. 자, 일 분이 지났어요. 최종적으로 간을 이렇게 보신 다음에, 아, 나는 조금 더 물렀어 싶으면 더 졸이셔도 되고, 아, 좀 싱거운 것 같아 그러면 참치액 조금 넣으시든가 아니면 새우젓 국물 조금 넣으시면 됩니다. 최종적으로 이제 붉은 고추 넣고요. 마무리를 조금 더 구수하라고 들기름 반 스푼 넣겠습니다. 뒤적뒤적 해주시면 끝이에요. 네, 전 불 끄겠습니다. 그리고 통깨 솔솔솔솔 뿌려주면 끝이에요. 이거를 어떻게 드시냐면 이렇게 호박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드셔도 맛있지만 밥에다 넣고 쓱쓱 비벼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. 이거 이렇게 쓱쓱 비벼 먹는 동안 딴 반찬이 젓가락이 안 가요. <laughs> 정말 내가 해, 먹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이 영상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요. <laughs> 꼭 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반찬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 꼭 해서 맛있게 드시고, 이거 드신 분들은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